자, 여러분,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폭발 중인 남성용 자동시계 3종 비교입니다. 가격은 합리적이지만 성능은 결코 저렴하지 않은 세 모델 바로 가보시죠. 먼저 첫 번째 ADDIESDIVE MY-H 200m 방수 NH35 movement 탑재로 다이버 워치답게 완벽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야간 기능도 뛰어나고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의 묵직한 존재감이 손목에서 바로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Tandorio 39 다이브 파일럿 워치. 20바 방수 AR 사파이어 글래스로 시인성이 탁월하고 그린 루미 야광이 고급스럽게 빛나서 야간에서도 또렷한 가독성을 보여줍니다. 미요타 8215와 PT5000 선택이 가능해서 커스텀 감성 좋아하는 분들께 딱이에요. 세 번째는 OLEVS 클래식 뚜르비용 오토매틱 시계. 디자인부터 남다르죠. 다기능 다이얼의 오픈 뚜르비용 구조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비즈니스룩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드레스워치 스타일이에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실용성과 내구성을 원하면 ADDIESDIVE, 파일럿 감성의 고성능을 원하면 Tandorio, 클래식한 멋과 시계의 존재감을 원한다면 OLEVS. 여러분이라면 어떤 시계를 고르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 알려주세요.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비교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서 제품 상세 확인해보세요.